어, 뭐야, 왜 안 바뀌어? 바뀌었다. 갑시다. 어, 전 저기 버기 타고 갈게요, 그럼. 다 따로따로 가요.
아니요, 뭐 버스 타야 돼요.
일단 여기 주황색으로.
오케이, 오케이. 와, 파밍 개잘 됐다.
와.
이렇게 나중에 파밍 잘 되면 일 등 각.
어, 앞에 차. 앞에 차, 앞에 차.
네네네. 어, 뭐야, 바로 옆인데?
뒤에, 옆에, 뒤에 사람, 사람.
네.
이거.
아, 못 박아요, 못 박아요. 어? 그냥 박읍시다.
어, 앞에 사람. <laughs> 더블 킬.
아! 뒤로 이제 길.
<laughs> 아, 계속 가요, 계속 가요, 계속 가요. 왜 내려? 어, 기절, 기절.
오케이, 오케이. 타요, 타요, 타요. 그냥 가요. 아, 킬딸, 킬딸.
타요, 타요.
아, 쏴요, 쏴요! 아니, 쏘라니까!
버리고 가, 버리고 가. 그냥 가요, 그냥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그냥 가시죠.
삼 킬. 까르. 아이고야, 쏘시라니까.